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에서 산 타사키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어, 한국에서 원래 타사키 브랜드의 제품을 사려고 했는데 반지 세 개 가지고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 그쵸, 마리님?
네,
사, 사백오십만 원 정도 나왔는데 일본에서는 이제 구매한 거는 삼백칠십만 원, 삼백칠십팔만 원 정도 되고, 네, tax 리, refund 받은 게 이십오만 원인데 이제 세금 내면은 다시 또 이십오만 원 나가니까 어, 한국보다 한 팔십만 원 정도 싸게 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산 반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누리님 잡아주세요. 리본 장식이 돼 있습니다. 잘 찍고 있죠?
네.
아니, 이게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 이렇게 나와, 이렇게 해야죠.
왜요?
이렇게.
알았어요.
네. 안에를 보면은 이렇게 박스가 들어있고 여기 안에 보증서 등등이 들어있습니다. 보증서는 간단하게 뭐 이제 금액대 같은 게 적혀 있겠죠? 금액이랑 사이즈. 금액은 안 적혀 있고 사이즈가 적혀 있네요.
음,
네, 그리고 뭐 설명서 같고 이제 닦는 거. 네, 이게 있어야지 에이에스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잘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의 반지를 열어보겠습니다.
왜 리본이 빨간색인 게?
리본이?
음, 원래는 빨간색 아니야.
크리스마스라 빨간색인가요, 리본이?
맞아요.
아, 리본이 역시 크리스마스라 빨간색이었어요. 네, 여러분도 크리스마스 때 오시면 빨간색 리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반지를 열어보겠습니다. 아, 처음에 바로 반지가 보일 줄 알았는데 처음에 보이지 않네요. 네, 타사키 로고를 뜯어서, 아, 이게 뜯는 게 참 많네요. 자,
박스가 하나 더 있나요?
아, 아, 박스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아, 박스 하나 더 있네요. 네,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짠! 네, 이렇게 타사키 반지를 샀는데요. 어, 일단은 일본에서 산 금액을 대략 말씀드리면 이 반지가 제가 낄 반지, 제가 반지에서 요게 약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되는데 한국에서 사면은 한 백칠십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한 삼사십만 원 좀 싸게 살 수 있었고, 이제 두 반지는 이제 마린님 반지인데 마린님도 저랑 같이 반지에다가 이 가드링이라고 해서 가드링을 했어요. 그래서 금액을 두 개를 합쳐서 얼마죠? 한
이백,
이백삼십만 원 정도?
응.
이백삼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백삼십에서 이백사십만 원. 근데 한국에서 살려면 삼백만 원 돈이니까 확실히 일본이 한국보다 좀 싼 거죠. 그러니까 환율을 감안해서라도 거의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 싸니까 혹시나 타사키 브랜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본에서 사면 되겠습니다. 네, 마린님도 한번 껴보세요.
저도 껴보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손톱이 이뻐서. 아니죠. 이 반지 먼저 끼셔야죠.
이건 다이아몬드예요.
네, 요건 이제 다이아몬드가 있는 가드링입니다. 아니요, 순서가 잘못됐잖아요.
상관없는데요.
네, 이렇게 끼는데 참 빨리요.
다시 끼라고요?
네네, 순서에 맞춰서 끼워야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지를 끼면은 되겠습니다. 네, 약간 이게 끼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끼진 않고요. 되게 여유롭게. 네, 저도 이렇게 반지를 많이 끼면 네, 이렇게 커플링이 되었습니다.
껴 보이는데요?
네. 네?
껴 보여요.
저는 전혀 끼지 않고요. 마리님은 좀 끼나요?
끼진 않는데요, 사진상.
네, 사진상 좀 껴 보이는데 끼, 끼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타사키 리뷰를 해봤고요. 네, 되게 이쁜 바-, 반지고 이제 타사키 피아노 링이라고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그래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럼 여러,
네, 이렇게 마, 마지막 포즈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요?
네.
네. 여러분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